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2023년 10월 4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리 긴 연휴가 이제 끝나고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도 이른 아침 은총을 멈추지 않은 것은 이 습관의 무서움이거든요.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며칠을 딱 쉬고 나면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고 우리의 또 몸이 하지 않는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꾸준하게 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온라인이니까 이른 아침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나중에 여러 번 이렇게 해서 자기 것으로 내면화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반 유튜버라 생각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자기 것으로 잘 소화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고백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받자, 마음을 새롭게 하자, 강하게 하자, 담대히 하자. 할렐루야. 아멘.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아멘. 항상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부분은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제 믿음을 가지고 효과 있는 이제 부르심을 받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생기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OPD님 휴가 잘 보내셨죠? 네, 드립니다. 장은호 목사님, 또 우리 미국 달라스에 계신 이정학 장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정명희 소장님은 일찍, 엄마보다 일찍 들어오셨네요. 예, 기적 같은 일이 생겨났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31문. 여러분 10월 말쯤 되면 이 소교리 문답이 거의 끝이 납니다. 주제가 동일하게 다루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10월 말쯤 되면 끝이 납니다. 31문. 유효한 부르심이란 무엇인가요? 다르게 하면 효과 있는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는데 이 유효한 부르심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복잡한데요. 유효한 부르심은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로서, 성령의 일들이 계속 나오죠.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깨우쳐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능히 설득하심으로 복음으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가운데 죄의 비참함을 깨닫게 하여 믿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를 능히 설득하신다 하는 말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은혜다. 거부할 수 없는 은혜, 불가항력적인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아무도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도 거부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강력하다는 겁니다. 창세전에 택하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불러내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효력 있는 부르심이다 하는 겁니다. 자, 디모데후서 1장 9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게 우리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우리의 행위로 하심이 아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주셔서 이 일이 가능하게 되었다. 그 다음 질문 한번 봅시다. 그렇다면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무슨 유익을 얻습니까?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결과가 뭐냐? 결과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었다는데 믿음을 준 결과가 뭐냐? 이 말이죠. 첫째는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 의롭다. 칭의, 칭의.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 양자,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고, 그 다음에 성화, 거룩하게 하심을 받습니다. 칭의, 의롭다 하시고, 양자됨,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시고, 성화, 거룩하게 하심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었다 할 때는 이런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금생에 그것들에 수반되거나 또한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들을 함께 얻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의롭다 하시고 양자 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이 세 개가 중요합니다. 칭의, 양자, 거룩하게 하심. 자, 로마서 8장 30절. 이런 교리를 이제 소교리 문답이 마음대로 지어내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나온 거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시느니라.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시냐? 천둥으로 부르시냐? 천사들을 통해서 부르시냐? 그게 아니라 전도자들을 통해서 이 효과 있는 부르심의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4절. 그런즉 그들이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부르신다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이제 불러주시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날에 예비된 사람들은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창세전에 택하시고 전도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면 예비된 자들은 그날에 눈을 떠서 믿음의 사람이 된다 하는 겁니다.
에스겔서 11장 19절 20절도 보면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성령이죠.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마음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얻는 유익이 첫째, 칭의입니다. 칭의. 의롭다 불러준다. 실제로 의로운 게 아닌데 의롭다 해줄게 그 말입니다. 의롭다 해줄게 그 말이죠. 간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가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의롭다고 불러준다는 겁니다. 착한 일 1000번 하면 죄 하나 사해준다 이러면 훨씬 더 믿기가 좋겠죠. 논리적으로. 그런데 그렇지 하지 않고 우리의 행위로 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다 불러주신다 하는 칭의. 로마서 8장 30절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간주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칭의는 앞에 이제 글자가 좀 잘렸는데 칭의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취소되지 않습니다. 참 중요한 겁니다. 봅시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칭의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취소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 우리가 좀 부족하면 하나님이 의롭다함을 취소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위에서 기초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과 부족하면 좀 성령이 안에서 근심하고 눈물 흘리고 그렇지 칭의를 거두어 가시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우리 주시는 유익이 뭐냐? 양자입니다. 아들로 길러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베소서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참, 참 놀랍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는데 억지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양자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 안에서 one family입니다. Family. One family. 그래서 여러분 가족은 부족을 감싸주고 잘못을 감춰주고 자라도록 도와주고 하는 게 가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성화, 거룩하게 자꾸 변해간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점진적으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물러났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물러났다가 계속 그렇게 하는 거죠. 어떻게 계속 앞으로만 전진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악한 속성들이 남아있는데 앞으로 갔다가 뒤로 물러갔다가 또 회개했다가 또 뭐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비틀거리다가 그러거든요. 공사 중입니다. 성화, 성화. 고린도전서 1장 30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중요한 오늘 교리를 우리가 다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를 칭의, 그 다음에 양자됨, 성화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좀 적용점을 잠깐 우리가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모든 착각의 시작은 착각입니다. 착각하면 안 되잖아요. 착각의 시작은 특권의식입니다. 특권의식. 기득권, 특권의식이죠. 또 모든 착각의 정리, 모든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명의식입니다. 특권의식을 가지면 패망하고 사명의식을 가지면 싱싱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 도구로 이스라엘을 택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스라엘에게 양자됨, 하나님의 영광, 예배, 율법, 엄청난 것들 다 줬습니다. 이스라엘한테. 왜 이렇게 많은 것을 줬냐 그러면 구원의 도구 역할 잘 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것을 특권인 줄 알고 잘난 척만 하다가 무너지는 거죠. 참 흥미로운 것은 말이죠. 전 세계 캐토릭은, 로마 캐토릭은 유대인들과 거의 적수입니다. 적입니다. 적. 참 독특한데요. 유대교의 전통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로마 캐토릭이거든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을 반대하고 하는 쪽이 카톨릭. 그런데 개신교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상당히 수용적입니다. 결국 이제 이 개신교가 유대인들과 함께 복음 안에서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메시아로 받아들이면서 엄청난 전환점이 일어날 겁니다. 로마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좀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 이것을 특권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패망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돼. 교회만 삐까번쩍하게 건물 올라가고 우리만 사람들이 많아지고 우리끼리 재정이 좋고 우리끼리 좋은 거 먹고 마시고 이러면 좋아. 그렇게 하다가 이스라엘이 망했다는 겁니다. 그거는 특권이 아니고 사명으로 연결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두 가지 뚜렷한 특징이 보입니다. 첫째는 조이, 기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있으면 늘 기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을 소멸하거나 근심케 하면 늘 짜증입니다. 짜증. 하나님의 성령과 동행하면 기쁨이 넘치고 환해지고 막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생기는 특징이 뭡니까? Others, 이웃이 보입니다. 이웃. 기쁨과 이웃이 보이는 거죠. 로마서 8장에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는 감격과 영광과 기쁨이 막 드러납니다. 근데 9장으로 탁 넘어가면 심각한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왜냐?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내 동족들, 죽어가는 내 이웃들, 죽어가는 내 가족이 보이기 때문에 슬픈 것입니다. 강한 빛에는 짙은 그림자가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너무 사랑하면 아프죠. 너무 사랑하면, 아이들을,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면 그들이 뭔가 좀 사회에 적응을 못하면 아픈 것입니다. 아픈 것입니다. 사랑은 아픔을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쁨이 있는 동시에 아픔이 있는 곳입니다. 예배도 기쁘고 소그룹도 기쁘고 율동도 기쁘고 막 그런데 동시에 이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픔을 가지는 겁니다. 이 아픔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면 천박함이 생기는 거죠. 교회가 천박함이 생기는 겁니다. 교회가 사명을 깨닫지 못하면 천박해집니다. 여러분, 가진 자들 물질이나 지식이나 직분이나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가진 자들이 사명을 갖지 못하면 천박해집니다. 여러분, 중동에 있는 사람들이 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선진국이라 안 하거든요. 왜냐? 그 인권이 안 되잖아요. 인권이. 돈은 많은데 인권이 안 되니까 후진국이라 그러잖아요. 선진국 아닙니다. 중국이나 뭐 사우디아라비아 왕세가 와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계약을 하는데 존경하지는 않죠. 그들의 돈이 필요한 거지 존경하지는 않거든요. 중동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명, 이웃이 보여야 되는 겁니다. 새벽 4시까지 게임하면 엄마는 호통치고 코드 빼버리고 그러죠. 근데 하숙집 아줌마는 간섭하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습니다. 한 분은 사랑하는 엄마는 촌스럽고 한 사람은 세련되고 쿨합니다. 세련되고 쿨한데 살리지는 못하죠. 하숙집 아줌마 마음으로 리드하면 안 됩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해야 생명과 성장이 있습니다. 원리 원칙을 자꾸 이야기하지만은 죽이는데 원리 원칙을 가동시키면 안 되고요.
살리는데 원칙을 가동시켜야 됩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이 빵을 훔쳤습니다. 벌금이 50달러 나왔습니다. 그 유튜브에 많이 다닙니다. 50달러의 벌금을 내야 됩니다. 당신은 빵을 훔쳤기 때문에 50불의 벌금을 내야 됩니다. 판사가 하고 난 다음에 판사가 방청객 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을 위해서 이 시간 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배고픕니다. 양육해야 될 아이가 있습니다. 하니까 50불 이상이 거둬진 겁니다. 원칙을 준수하면서 사랑으로 그들을 보듬은 것입니다. 그러면 매를 대도 다 감격하는 것입니다. 감격. 그러므로 사랑은 부드러운 기다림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요, 힘하고는 반대입니다. 힘은 파괴시키는 거죠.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러면 사람이 변화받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더 숨고 맷집만 좋아집니다. 그런데 기다려요. 여러분, 저 절벽 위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있는 금고가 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이너마이트로 파괴시키겠죠. 그런데 거기에 아름다운 새가 알을 낳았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알이 부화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생명은 기다려야 껍질을 깨고 노는 겁니다. 망치 들고 설치는 것들은 다 마귀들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난은 100% 마귀입니다. 100%. 질투와 시기를 통해서 나오는 비난은 100% 마귀의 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약간 투박스럽더라도 기다리고 품고 하면 생명이 솟아 나오는 것입니다. 상호적인 거죠. 근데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은 왜 안 기다려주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 장로님들도 기다려야 되고 교우들도 그들에 대해서 기다려야 되고 교회도 교회 밖의 사람들에 대해서 기다림이 있어야 되고 기다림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늘 칭의, 양자됨, 거룩하게 하심, 이 모든 것들을 주신 것은 우리 가운데 성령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고 또 하나는 이웃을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쁨을 가지면서 여러분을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부드러움으로 그 사랑, 기다림이 있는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나가는 멋있고 생동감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 들으면서 여러분 기도하고 또 하루를 잘 출발할 수 있기 바라고요. 우리 이제 감기가 많은 사람들 이제 속히 좀 잘 회복돼서 주일 예배에 잘 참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구별되어졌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거든요. 모든 스케줄을 주일에 맞춰야 됩니다. 예배를 딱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걸 바꿔나가야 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